프로젝트 림. 숲이 이루어지길 기대하며 작은 묘목들을 심어봅니다. Interactive media를 배우는 과정 자체에 쉽게 공유할 수 있고 반복하여 확인할 수 있는 영상, 그리고 오픈소스와 같은 다양한 newmedia를 활용하는 실험입니다. 이와 같은 링크들에서 영상에 등장하는 내용을 확인하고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랜덤과 반복을 활용한 벡터 드로잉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예제를 가지고 조금 더 심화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도 일부분 들어가 있을 거고요. 크롬 개발자 도구를 실행한 다음에 지금 괜히 div가 하나 더 들어있어서 그 뒤에 맨 마지막 거를 delete 합니다. 예, 그리고 콘솔 창을 열고요. 지난 시간에 라인 명령어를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간단한 라인을 한번 그려보죠. 좌상단 0,0에서 200,200까지 그려봤던 것이고요. 예, 200,200에서 400,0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난 시간에 undo, 이전에 했던 것들을 취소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clear 대신에 undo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하면은 없어지고, 예, 또 없어지네요. 가장 최근 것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중심이 200, 200에 있고 크기가 100인, 반지름이 100인 원이고요. Clear를 해보겠습니다. 라인 명령을 활용해서 다양한 라인을 한번 그려보죠. 예, 잘못 그렸죠. 자, 사각형을 그리려고 하는 거고요. 10,10에서 100,10까지 선을 그려보고, 사각형을 그리려면 다음 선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100,10에서 100,10이 아니라 100으로 하면은 X좌표는 유지하고 Y좌표로만 길게 선을 그릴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100,100에서 10,100으로, 그러면 Y좌표를 유지한 채로 그려질 수 있겠죠. 다음은 10,100에서 10,10, 그러면 원래대로 가서 4번 선을 그리면 사각형이 한번 완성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과정을 하나의 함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rect라는 기능을 넣는 거죠. function rect x, y 시작점 좌상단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릴 사각형의 폭과 높이 W와 H 값을 넣고 그것을 자, 실행시킬 명령어에 rect라는 이름을 줬고 필요한 정보들, 인자를 x, y, w, h를 줬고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중괄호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함수를 기술하는 부분, 4개의 라인 명령을 가지고 rect라는 것을 설명하는 부분은 중괄호 안에다 넣고 아까 했던 대로 4번의 라인 명령어를 x, y, x 플러스 w, y 위에 그 좌상단부터 우상단까지 선을 그리는 것과 거기서부터 우상단에서 우하단까지 선을 그리는 명령. 그래서 x, y를 기준으로 그 다음 점들은 폭과 높이를 더해서 그릴 수가 있겠죠. W, y, y 플러스 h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렇죠. x 그리고 y 플러스 h. y좌표는 유지한 채 다시 왼쪽으로 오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좌하단에 있는 것을 좌상단까지 선을 그리는 것으로 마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괄호를 닫아주고요. 이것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면 엔터를 치면 rect라는 명령이 이제 완성이 된 거죠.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지워주고요, 화면을. 자, 10,10에서 100, 100, 10,10을 기준점으로 폭과 높이가 각각 100인 정사각형을 그린 거고요. 여러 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랜덤이라는 명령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 랜덤은 두 개의 인자를 넣고요. 그 사이에 어떤 임의의 숫자를 발생하게 합니다. 지금 10,100을 하면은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게 됐었고요. 마이너스 50에서 50이면은 음수와 양수를 번갈아가는 50 사이에 마이너스 50에서 50 사이에 그런 임의의 숫자들을 나오게 합니다. 그다음에 라인을 중심점인 200, 200에서 랜덤한 값을 넣어서 그림을 그리면, 자, 맨 끝에 중괄호 한 번 더 찍은 거 주의해 주세요. 아, 소괄호죠. 예, 그러면은 할 때마다 임의의 그런 랜덤한 값이 생김을 캔버스 안에서, 자, 세 개의 라인이 생겼죠. 하나씩 undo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반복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peat이라는 명령이고요. Repeat에는 인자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반복을 시킬 함수와 몇 번 반복시킬지 숫자가 들어갑니다. 먼저 반복시킬 함수를 디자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라인, 즉 무작위적인 라인을 그리는 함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화면의 중심점 200, 200에서 캔버스의 임의의 점 0에서 400 사이의 랜덤한 x좌표, 그리고 0에서 400 사이의 임의의 y좌표를 넣으면 랜덤 라인이라는 함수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 랜덤 라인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놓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랜덤한 라인들이 중심점으로부터 방사선으로 펼쳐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반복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100번 해보겠습니다. 예, 방사선이 만들어지죠. Undo를 해보면 하나씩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랜덤한 서클, 즉 무작위적인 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화면의 중심으로부터 시작하고 랜덤한 반지름을 가지는 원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10에서 200 사이에 무작위적인 반지름을 가지는 원들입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무작위적인 반지름을 가지는, 실제로 생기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element에서 구조를 한번 클릭해주면 됩니다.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반복을 하도록 하죠. Random circle을 100번. 마치 나무의 나이테와 같은 그런 형상을 만들었죠. 조금 변형을 주기 위해서 X좌표에 마이너스 10에서 10 사이에 변형이 일어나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원이 그려지긴 그려지지만 중심축이 좌우로 약간 이동한 원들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예, 약간씩 이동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그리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일들을 순식간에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X, Y 좌표로 중심점을 50에서 마이너스 50, 좀 더 크게 흔들리는 원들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명령이고요. 30번 정도 반복해 보겠습니다. 예, 중심에서 약간 벗어난 원들이 무작위적으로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svg라는 그 구조에서 svg 부분을 카피, HTML 부분을 카피를 해갑니다. 그리고 텍스트 문서를 만들고요. 내용을 붙여넣습니다. svg로 시작하는 태그를 맨 앞에 확인할 수 있고요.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장자를 svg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벡터 드로잉 도구인 Inkscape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그렸던 그 무작위적인 원들 이 실제로 editing 가능한 도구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대 축소를 할 수 있고요. 지금 보면 그리드까지 뒤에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을 ungrouping해서 그리드 부분을 떼어내는 작업을 곧 할 겁니다. 예, 색을 바꾸면 마찬가지로 위계 구조에 따라서 앞뒤에 있는 거에 따라서 그 원들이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Ungrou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번 더 ungroup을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드와 실제로 그림들을 분리할 수 있고요.
하나의 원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Ungroup을 해줘야지 선택을 할 수 있네요. 그러면은 각각의 ungroup된 원들의 속성을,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외곽선의 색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채우기를 없애고 stroke의 색깔을 조정합니다. 희미하게 색이 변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의 선이 너무 얇아서 선의 굵기를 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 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벡터 editing 프로그램에서 그 소프트웨어적으로 만든, 프로그램으로 만든 그림을 다시 편집하는 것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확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진 서클을 C라는 객체에 치환이 될 수 있도록 C는 서클이라는 명령으로 바꾸고요. 그 svg 객체가 됩니다. 하나씩의 그 C는요. C의 스타일의 stroke width, 즉 선의 굵기를 랜덤하게 넣어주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죠. 자, 랜덤한 선 굵기를 가지는 원들이 생겼죠. 그렇다면 선의 색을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좀 더 흥미 있어지겠죠. C의 스타일의 stroke는 RGB 값인데 랜덤한 0에서 255 사이의 붉은색 채널, 그리고 각각 녹색과 파란색 채널에 무작위적으로 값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실험해 보도록 하죠. 조금 더 흥미로운 그림이 완성되어 갑니다. 업데이트 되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구조를 한번 클릭해 주고요. Clear를 하고 반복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가 만들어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프로그래밍이 가지는 강력함입니다. 새로 시작하는데 두려움을 갖지 말고 빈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처음부터 반복 수련하시기를 권합니다. 이렇게 짧은 강의가 동영상으로 수업 시간 또는 시청하는 것이 먼저 과제로 안내되고 실제 수업 시간에는 연습을 하고 코칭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Invertedclassroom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즉, newmedia 교육 자체를 newmedia를 활용해서 펼쳐나가려는 시도입니다.